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다음 주 제가 어제 공지했죠. 이제 언제야? 7월 17일? 16일 이렇게 이틀 강화데이 한다고 이야기했는데 다음 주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이틀 강화데이 하죠. 근데 이제 집에서는 10번 10번 가능하고 PC방에서는 추가 5번 가능해서 총 주말 동안 15번 15번 하면 총 30번 가능해가지고 제가 예전부터 조금 많이 재료 같은 거 사놔라, 103, 102 같은 거 좀 많이 사놔라 이야기했었는데 사실 저도 많이는 못 샀어. 103짜리는 한 1억 정도 미만으로 1억 정도로 샀고, 근데 벌써부터 1억 5천. 야, 그럼 이것만 그냥 재료만 그냥 팔아도 난 벌써 50% 이득을 보는 거야. 물론 수수료 어느 정도 있겠지만 수수료 제외하더라도 뭐 지금 1억에 샀는데 지금 1억 6천이니까 벌써 재료만 해도 난 60% 이득 본 거야. 근데 이걸 다 팔면 이득을 많이 보겠죠. 그리고 102짜리는 제가 1억에 1억, 아 뭐야 7천만 원쯤에 샀거든. 7천, 8천만 원 이하 한 7,500 정도로. 근데 지금 얘도 거의 1억 왔죠. 3천만 원 정도 올랐으니까 얘도 거의 한 40% 올랐다 보면 되네요. 이제 강화데이 공지 뜨고 나서 재료가 이렇게 40% 정도 올라서 전체적으로. 그래서 사실은 지금 더 사긴 좀 그렇더라고. 제가 돈도 얼마 없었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PC방 가서 대낙을 받아야 되는데 대낙 받을 타이밍이 없어가지고 못 받았는데, 아무튼 103, 100 혹시 제 말 듣고 많이 사두신 분 있으면 일단은 좀 많이 준비해 두시고, 이제 사야 될 거는 뭐냐면 돈이 좀 있다 하면 이제 106, 107, 106보다도 나는 그냥 107, 108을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 107, 108. 이제 107, 108 같은 거 조금 검색해보면 이제 저렴한 순으로 보면 이제 107 같은 애들이 지금 115억 정도로 사면 좋을 것 같고, 일단 가격부터 정해드리면 15억 정도. 그리고 108 애들은 한 20억, 23억 정도에 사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물론 또 이런 거 물어볼 거야. 지금 23억 5천인데 사도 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건 그냥 알아서 판단하시면 돼요. 알아서 그냥 이득이 한 5천만 원 정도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은 이 1카에서 2카 이거 지금도 거의 20억 차이 나잖아. 근데 아마 강화데이 되면 좀 더 비싸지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 근데 22 토티를 기준으로 해보면, 토티 애들을 봐보자 한번. 또띠를 봐보면 이제 107 애들 보면 하키미만 봐도 38억 지금 1에 1카가, 물론 2카 가격은 좀 더 저렴하긴 한데 얘도 1카 38억, 2카 47억 이렇게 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아마 이거는 토티는 생제가 돼서 이렇게 된 거지, 토츠는 아직 생제는 안 돼가지고 저 정도까지는 오르진 않겠지만, 토티 애들보다 많이 오르진 않겠지만 만약에 생제되고 나서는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이제 그 생제되기 전에 또 강화데이만 돼도 충분히 오를 수 있으니까 이거를 조금 사서 2카를 붙여서 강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다음 주 토요일이랑 일요일쯤에 제가 이제 강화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집에서 하는 거는 이것처럼 그냥 녹화하고, 피방 가서 추가로 실패하는 거는 핸드폰으로 찍어서 저는 30번 중에 이거 강화 얼마나 붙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지금 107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것까지 한다면 8, 9개 정도 사놨고, 9개 정도에 여기도 보면 이거는 그냥 3카 만들까, 3카 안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 3카 그냥 2카 만드는 것만 보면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나 22개 정도 사놨는데 터지는 애들도 있을 테니까 이제 22개 강화해서 이제 다 팔 거고, 나머지는 뭐 재료가 남는다던가 조금 강화 횟수가 남으면 뭐 이런 거 한 3카 도전 이런 거 정도까지만 아마 해볼 것 같아요. 왜냐면 3카 가격 차이가 2배이기 때문에 한번 try 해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런 것도 보면 아, 이거 아놀드 제가 120억, 전 120억에 3장 팔았는데 예전에 영상 올렸던 거 보신 분들 있으면 많이 이득 보셨을 텐데 지금은 이제 이득 많이 안 나오죠. 3카가 120억 하던 게 지금 70억까지 떨어져가지고 이제는 1카에서 3카 강화 그렇게 이득 안 나올 것 같고, 아무튼 강화 이 정도로 좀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강화는 또 그럼 어떻게 하냐 물어보실 것 같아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아놀드는 저는 103을 5장 넣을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꼭 103을 저처럼 따라 안 넣으셔도 돼요. 뭐 나는 104를 좀 안전하게 넣고 싶다면 104 2장, 뭐 103 3장 이런 식으로 해도 상관없고, 그건 여러분이 그냥 재료 사두신 거에 맞춰가지고 그냥 편하시게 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재료 보고 할 건데 1.25 곱하면 70% 정도 돼요. 72%. 103 5장 넣으면 70% 붙는데 그러면 10번 중에 7번 정도는 붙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한번 보면 이제 지금 1카가 가격이 23억이고 2카가 40억 인데 아마 강화데이 되면 좀 더 비싸지지 않을까 싶어요. 좀 더 비싸질 것 같은데 만약에 한 2카가 한 50억 정도까지만이라도 올랐다고 가정해봅시다. 50억. 그러면 30% 쿠폰 사용하고, 그러면 재료가 103 5장이니까 5억 들겠죠? 그리고 저걸 한 23억에 샀다 치자. 넉넉 잡아. 23억에 샀다 치면 원트 18억 이득 나옵니다. 원트 18억. 그러면 이득 보면 18억 이득 보는 거고, 손해보면 5억 손해보는 거죠. 그러면 18억 10번 했다 가정해봅시다. 10번. 그럼 18억 7번이면 126억. 그리고 5억 3번 잃어야 되니까 15억. 5억 3번은 103제로 5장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하루에 111억. 근데 이거를 잠깐만 5번 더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였다가 1.5. 그지? 10번 1.5 곱하면 하루 만에 한 166억. 그럼 이 강화데이 두 번 하면 거의 300억 넘게 벌 수 있는 강화 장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300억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좀 더 잘 붙으면 뭐 도박해서 한 3카 정도 도전까지도 가면 뭐 300억 플러스 알파까지도 가능한 그런 강화 장사입니다. 물론 이게 50억까지 갈지 안 갈지는 몰라. 갈지 안 갈지는 모르는데 간다는 전제 하에 이 정도 이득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이 계산해 보셔가지고 아, 난 40억까지밖에, 아, 이게 많이 안 오를 것 같은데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면 되는 거고, 아, 나는 그래 예전에 봤을 때 시세가 좀 비쌌다 하면 하시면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
이게 아마 칸셀루가 생제되기 전인가 이게? 이때 강화데이 때 거의 80억까지 올라갔죠. 이게 이카가 108에서 109 붙이는 거. 이때가 아마 생제된 이후일 수도 있거든. 그럼 이때가 생제된 이후였다고 치면 3월달에 강화데이 거의 64억까지. 이것도 이제 토치가 계속 풀렸을 시기에도 6, 70억을 했었다 라는 걸 보면 50억 정도면 좀 제가 낮게 잡은 게 아닌가 싶어요. 이때 계속 풀리고 있었는데 3월에도 그래도 50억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강화데이에는 56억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아놀드도 강화데이 되면 같은 오버롤이니까 50억 정도 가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해주는 겁니다. 물론 과거에 빗대어서 제가 그냥 예측하는 것 뿐이니까 틀릴 수도 있죠. 틀릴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거 이제 107짜리 보면 107짜리는 하키미 2카로 한번 보시면 하키미도 이제 강화데이 아닐 때, 강화데이일 때 한 40억? 40억 정도 가고 진짜 비쌀 때는 50억까지 갔네요. 한 40억이라고 보면 지금 107 애들이 15억이거든? 근데 한 40억까지만 갖다 치자. 그러면 이거를 수수료 쿠폰 이용하고 그리고 15억에 사고 이제 103 애들은 어떻게 할 거냐, 107 애들은 어떻게 강화할 거냐면 저 107은 항상 이렇게 하거든요. 그냥 103 3장, 102 2장 이렇게 하면 지금 69.97에다가 1.25 곱해야겠죠. 그러면 강화 확률 거의 87%야. 87%. 그럼 거의 무조건 붙는다 보면 돼. 10번 중 9번 붙는다 칩시다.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얼마에 판다 했지? 한 40억에 팔고 그러면 수수료 쿠폰 30% 쓰면 이렇게 되고 15억에 살아있고요. 이거는 1억, 1억, 2억, 3억, 대충 4억, 5억. 5억 좀 안 될 텐데 한 4.5억. 재료 제가 사두라 했을 때 샀으면 4.5억이고 뭐 지금 사도 한 1, 2억 정도 차이 나니까 지금이라도 사실 분들은 사셔도 괜찮아요. 뭐 이런 거 아마 물어볼 것 같아요. 지금 103, 소만정님은 1억에 계산했는데 지금 1억 5천인데 어떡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 그냥 한 번 강화할 때마다 1.5억 정도 이득이 덜 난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안 해도 괜찮은데 좀 믿음이 날 못 믿겠다 하시면 안 해도 되고, 나랑 이제 생각이 좀 비슷하다 싶으신 분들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해보고서 이게 벌린다 싶으면 다음 달 강화데이에 또 해보면 되는 거고, 아 이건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하면 안 하면 되는 거야. 주식이나 코인도 마찬가지로 내 돈을 넣어봐야 이게 실력이 오른단 말이지. 그래서 아무튼 계산해보면 원트에 얘도 거의 18억 이득 나오죠. 야 그러면 아까 이 108도? 108짜리 2카 만드는 것도 한 18억 이득 나왔고 이것도 2카 만드는데 18억 이득 나왔으면 107짜리 하는 게 더 이득 아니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확률도 왜냐면 이게 붙을 확률이 더 높으니까 저는 괜찮다 생각해요. 107짜리 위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107, 108을 좀 섞은 이유가 109는 좀 더 많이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갖는 거죠. 한 109 재료값이 한 70억 이 정도까지 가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그냥 해두는 거고, 만약 시세가 오른다고 하면 낮은 오버롤보다는 높은 오버롤도 점점 뻥튀기가 되니까, 예를 들면 부동산을 비교해보면 이제 지방 아파트들은 뭐 가격이 뭐 오른다 해도 뭐 5천만원, 1억 이 정도밖에 안 오르겠지만, 서울 아파트 아니면 심지어 빌딩 이런 것들은 어때? 한 번 오른다 했을 때 그냥 몇십억씩 뻥튀기 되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좀 더 108에도 한번 리스크를 감수하고 투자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17억 이득 나오죠? 아, 잠깐, 17억, 원태 17억인데 9번 하면 9억, 9억 이득 볼 수 153억 이득 보고, 한 번 터진다고 하면 5억 정도 손해보면 얘도 거의 148억이죠. 그리고 총 15번 강화 가능하니까 이 정도로 계산하면 222억 정도, 평균 기대값이 222억 정도 이득 본다고 치면 이틀 강화하면 444억을 이득 볼 수 있는 강화 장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정확히 444억을 벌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이 정도 벌 수 있을 거다라고 제가 예측을 하는 거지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차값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야 못해도 200억 정도 벌지 않겠어? 라고 저는 예상을 하는 거니까 지금 강화 장사를 하는 겁니다. 아무튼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10분 정도 됐는데 예전에 18분짜리 영상 찍었을 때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이 너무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다들 감사드리고요. 뭐 저번처럼 이벤트는 하지 않겠지만 댓글로 요번에도 소만정 강화데이 대박이라고 댓글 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6글자 댓글 남겨주시고요. 강화데이 대박이라고 댓글 쳐주고 다음 주에 강화데이 하기 전까지 만약에 이 영상이 조회수 이 영상이 다음 주 토요일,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조회수가 1만이 되면 이거 선착순 두 분에게, 세 분한테 저번과 마찬가지로 5,000원씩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회수가 10,000 넘었다 하시면 제가 댓글로 뭐 영상 사이로 찍든 할 테니까 저한테 그 뭐지 플러스 친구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이제 플러스 친구 맞나? 그 카카오톡 채널을 제가 개설했거든요. 이번에 오픈 채팅이 아니라 이제 그냥 채널을 개설했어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조회수 1만 넘으면 제가 이제 선착 세 분께 5,000원 드릴 테니까 강화데이 대박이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강화데이 대박뿐 아니라 그냥 이런저런 좋았다 영상 또 그냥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좀 또 길어졌는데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도 다음 주 주말에 강화데이 대박 나셔서 500억 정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